우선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고요. 크리스마스에 여기까지 또 먼 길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뭐 좀 크리스마스여서 뭐 좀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구다리가 없더라고요. 아, 구다리래. <laughs> 그런, 그런 어, 어디요? 어디, 어디가 적재적소인가에 예, 해보다가 그 학생으로 나올 때 해봤는데 제가, 제가 드릴 수 있는 저만의 애드립이었습니다. 아, 크리스마스인데 그 내일 다들 쉬시잖아요? 음, 내일도 출근인 사람들이 있다면 정말 죽일 거다. 죄송해요. 내일은 출근하지 말고 크리스마스도 잘 즐기시고, 저는 연습, 오늘도 아침에 연습을 하고 와가지고 아주 재미, 목이 다 풀린 채로 공연을 할 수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이게 뭔가 공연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깊어요. 그 관객석이. 예, 형님. <laughs> 우리 가스파드. 아, 너무 깊어가지고 좀 아쉬워요. 조금 더 이렇게 더 가까이 몰려가지고 했으면 좋겠는데. 저는 뭐 크리스마스지만 내년 좀 내년 내년 목표를 좀 요즘 좀 세우고 있거든요. 좀 내년 목표를 좀 세우면서 좀 연말을 마음을 좀 이렇게 좀 바, 받아 뭐야 연말을 좀 맞이하고 있는데, 전 내년에 좀 돈도 많이 돈을 많이 모을 생각이에요. 저만의 소박한, 제가 생각해보니까 배우 이렇게 하면서 올해도 열심히 일했지만 뭔가 제가 사실 막 돈을 막 쓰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막 어디 막 소비가 심한 편은 아닌데, 아, 그래, 그래도 뭔가 돈이 자꾸 안 모이더라고요. 원래들 그렇죠? 다들 그렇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돈이 잘 안 모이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계획을 잡고 좀, 음, 무작정 모아보려고 좀 생각 중이에요. 그런 의미에서 일을 많이 해야겠죠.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또 있을 겁니다. 뭐, 뭐 분명히 있겠죠. 제가 전할 수 있을 때가 되면 또 이렇게 몰래 몰래 제, 제 권력의 장인 그곳에서 제 권력을 펼쳐보겠습니다. 어, 오늘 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맛있는 것들 드시고 오신 거예요? 아니면 저녁도 못 드시고 오셨군요.
너무 빠르죠, 공연이 일곱 시 반은. 다들 <laughs> 일곱 시 반이면은 마, 만약에 직장을 다니신다 그러면 여섯 시에 퇴근하고 진짜 거의 불이 나게 출발을 해야 일곱 시 반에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잖아요. 공연은 왜 일곱 시 반에 하는, 저, 저도 모르겠어요. 저도 난 이, 이 소속사의 마음을, 이 제작사의 마음을 아직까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일곱 시 반인 이유, 뭔가 차별화를 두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. 그리고 어제는, 어제는 저희 어머니랑 같이 병원을 또 다녀왔어요. 저는 병원을 다녀왔고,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어머니가 좀 건강이 안 좋으셨었는데 어제도 또 갔더니 또 너무너무 좋다고 오히려 의사 선생님이 화를 내셨어요. 아니 괜찮다고, 괜찮다고 하라고 <laughs> 이러셔가지고 아, 너무 다행히도. 그래서 어제는 어머니랑 좀 미리 크리스마스를 좀 한번 보내고 왔고, 저는 크리스마스 때 뭐 딱히 일정이 없어서 집에서 좀 운동도 하고 좀 쉴 생각인데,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부모님과 크리스마스 보내는 걸 좀 추천합니다. 뭐 함께 보낼 사람이 있다면 또, 네, 함께 보내야죠. 크리스마스는 함께 해야 됩니다. 모두 성탄절이니까 좀 풍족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고, 추워요 정말. 이제 막, 막바지 추위인 것 같은데 감기 너무 조심하시고, 오늘 다들 집에 안 가시죠?
가요.
가요? 집으로? 또 다 좋은데 많은데 가시고, 어, 신촌도 놀러 가시고 홍대도 가시고. 아, 그러기엔 저도 사실 그런 데 잘 안 가요. 못 가요. 홍대 이런 데는 사람 많아요. 제가 시끄러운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못 가고. 진호아 잘 가.
가보겠습니다, 형님.
최고의 산티아고 중에 한 명입니다.
아닙니다. 지금은 나무 트리입니다. <laughs> 한번 가볼게요.
아니 멋있다. 나도 뭐 빨간 거 이런 거 좀 하고. 빨간 거. 제가 저는 센스가 없어가지고. 그렇지만 마음은, 마음은 인간 트리. 그리고 오늘 음 아무튼 멀리 와주셨는데 또 이렇게 손 무겁게 와주시고 또 편지 써주시고 한 것도 읽고 있고 너무 감사하게 받았고, 좀, 아, 이 공연, 이 공연 너무 좋은데요. 너무 좋고 사람들도 너무 좋고 한데 또, 또 다른 공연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폴이라는 작품 연습하고 왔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음, 뭔가 어, 물론 좀 나이에 대한 강박은 있긴 한데 <laughs> 그게 좀 어린 걸 보여줘야 되는 역할이라 강박은 있긴 한데 개의치 않으려고요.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오랜만에 노래도 노래도 좀 많이 부를 수 있는 너무 그런 작품이어가지고 제 스스로 좀 많이 공부도 많이 되고 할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, 제가 칠 년 만이거든요. 이 폴이라는 작품을 다시 만나는 게. 칠 년 만에 만나는 게 만나보니까 다르더라고요. 뭔가 느껴지는 게 좀, 어, 그때 봤던 나의 시선과 이 칠 년이 지난 내, 나의 지금 이 작품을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진 거를 좀 유독, 유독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, 요즘에. 그래가지고 잘, 잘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세요. 저는 뭐 열심히 할 뿐이니까 믿어주시고. 그리고 아, 연말인데 연말 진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새해에, 새해에는 좀 우리 아픔 없이, 이제 너무 힘들었잖아요. 십이월은 참 추운 한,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. 유독 불안하고 무섭고 했었는데 그런 걱정 없이 좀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뭐 그런 걱정 없이, 네, 괜찮아요. 오셔도 돼요. 네. <laughs> 그런 좀 걱정 없이 새해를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. 그리고 그렇게 되면 좀 더 이 공연도 공연하면서도 뭔가 더 마음 편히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절대 뭐 강요할 수는 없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지만, 이런 생각들을 강요할 수 없지만, 그래도 뭔가 마음이 한켠에 좀 무겁더라고요. 공연 막 열심히 하고 재밌게 무대에서 하지만 어, 가끔 이렇게 돌아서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뉴스 보고 이러면 좀 마음이 좀 마냥 가볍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좀 침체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크리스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는 행복해야 돼요. 모두가. 아무도 불행한 사람 없이 행복해야 되니까 다 행복하고 집에 가는 길에 뭐 정 안 되면 집에 가는 길에 한 만 원이라도 주스시길. <laughs> 어, 땅바닥 잘 보고 가시다가 이렇게 돈, 어, 뭐야? 그러면 행, 뜻밖의 행운이 있기를, 어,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아, 진짜 아직 이, 저 입은 거 진짜 실감 못했거든요. 아예 오늘 연습하고, 오늘 연습도 연습, 밥도 그냥 연습실에서 이제 식당 가서 그냥 백밥 먹고 이렇게 했는데, 여기 와서 이제 아니지, 버스 타고 이대로 출발하면서 시내로 들어가면서 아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구나라는 걸 아주 뼈저리게 느꼈어요. 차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크리스마스 이브구나, 다들 어디 가는구나 이랬는데, 제가 여기 와서 아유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구나 라는 것도 엄청 막 깨달았어요. 새삼 정말 뭐 우리 팀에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있었고 오늘 또 저한테, 저한테 좀 부해 넘치는 선물 주신 분들도 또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너무 더 크리스마스인 것도 느꼈고 음, 무대에 올라와서 이제 또 이제 크리스마스 소품들을 이제 하나씩 보니까 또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작은 그냥 좀 작은 행복들을 좀 가지고 네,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제가 서, 말이 길죠? 말이 길어요. 말이 길지만 어쨌든 크리스마스네요. 네, 또 기억에 남습니다. 크리스마스. 아무튼 내일은 없지만 크리스마스 잘 지나고 또 연말 마무리, 연말을 같이 또 맞이하면서 저희 또 목요일도 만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, 오늘 진짜 관객석에서 열심히 놀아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아주 재밌었다고요. 오늘 제가 기타를 메고 갔는데 아, 이 말이 안 끊기죠? 기타를 메고 기타를 맸더니 뭔가 기타를 메고 이 루돌프 그 그거 크리스마스 소품을 썼는데 뭔가 약간 어, 드라이 플라워가 <laughs> 저 스스로는 약간 어? 음, 음, 근데 너무 일렉 기타여가지고 그냥 전혀 칠 줄 모르기 때문에 아무튼 그랬습니다. 아무튼 저한테도 크리스마스 분위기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음, 우리 잘 돌아가시고 추우니까 얼음 빙판길 조심하면서 땅 잘 보면서 가다가 이제 좋은 일들이 이제 뜻밖의 행운이 찾아오시길 바라면서 따뜻하게 따뜻하게 누구 돈을 훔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양심이 있다면 파출소로 가세요. 하지만 이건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으면 잠깐 주머니에 넣어도 돼. 그렇지만 난 가라고 했어요. <laughs> 파출소로 가세요. 자유입니다. 너무 큰 돈은 꼭 파출소로 가시기를. 아니면 구세군도 좋고. 네, 네 그렇습니다. 거의 우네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아, 아무튼 막 입이 근질근질한 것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일단은 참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에 또 좋은 일들도 있을 거고. 어쨌든 아무튼 가시는 길 안전하게 음, 잘 가시고 오늘 어디 딴 데 가신 거 좀 그러면 집에 가서 맛있는 거라도 꼭 드세요. 와인도 샴페인도 위스키도 맥주도 소주도. 소주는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크리스마스에 그쵸? 아, 막걸리도 괜찮습니다. 막걸리도 아니 미성년자는 안 돼요. 여기 계신 분들 혹시나. 네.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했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십육 일 날 또 올 건데 이십육 일은 인사를 드리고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그거는 음, 그거 삼십일 일. 삼십일 일도 제가 공연으로 알고 있는데 삼십일 일도 큰 일이 없으면 끝나고 인사를 드리고 예?
이십구 일.
이십구일. 아, <laughs> 많은 날들이 있죠? <laughs> 음, 제가 미처 다 챙기지 못하지만 언제 할지 모르니까 기습적으로 <laughs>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. 이게 미리 미리 올려야지 이게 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저번에는 오늘로 이제 픽스를 지었으니까 아무튼 그 십이월 세 개, 세 날짜 중에는 한번 오겠습니다. 맞죠? 이십육, 이십구, 삼십일 일 이렇게 세 개인가? 이십칠 일도 있어요? 맞네 공연이. <laughs> 어쨌든 그 중에는 꼭 뵙는 걸로 하고, 아, 주저리주저리 떠들고 싶은 거는 제가 카페 가서 떠들겠습니다. 괜찮아요. 아무튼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 제가 먼저 떠나도록 할게요. 다들 조심해서, 밤 늦었습니다. 아무튼 행복하게 들 들어가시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메리 크리스마스.
네, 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